신리성지에 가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물이 있습니다. 저 멀리 성당처럼 보이는 우뚝 솟은 건물은 우리나라 유일의 순교미술관입니다. 한국 순교 역사와 5분의 기록, 그리고 이종상 화백의 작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미술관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하늘과 만나실 수 있는데요. 계단 입구에는 5분의 순교자의 말씀이 하나하나 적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름답게 이어져 있는 계단을 올라가면 어느덧 옥상 입구에 도착합니다. 문을 열고 나가면 신리성지가 한눈에 보이고 지평선이 아름다운 드넓은 평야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뾰족 솟은 지붕 위를 바라보면 푸른 하늘과 닿아 신비함을 주는 십자가도 볼 수 있습니다. 순교미술관은 성지순례하는 분들뿐만 아니라 여행자들도 찾는 아름다운 포토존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